이십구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이십구 번의 정답은 사 번이고요. 자, 다음 중 임의의 두 실수 A, B에 대해서 A보다 B가 더 큰 거에 대한 부등식 B 빼기 A분의 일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크다. 이분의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보다. 얘를 만족시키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로 알맞은 것은 단 에프엑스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네. 자, 일단 이 부등식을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A가 B보다, B가 A보다 크니까 우리가 이 양변에 B 마이너스 A라는 영보다 큰 식을 양변에 곱해. B가 A보다 크니까 A 넘기면 B 마이너스 A는 영보다 크다라는 거 나오지? 그럼 여기 분모에 있는 식이 싹 없어지면서 이 좌변은 integral A는 A에서부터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크다. B 빼기 A 곱하기 이분의 일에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맞아? 자, 그랬을 때 이제 이 부등식이 의미하는 건 뭐냐면 얘 정적분의 정의로부터 y는 에프엑스랑 x는 a, x는 b 그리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고, 얘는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, 자, 뭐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까 뭐 이렇게 에프엑스가 생겼다라고 놓고 여기를 A, 여기를 B라고 두면 여기가 에프에이고 여기가 지금 에프비가 되겠지. 그래서 우변은 B 빼기 A가 의미하는 건 여기. 그 다음에 에프에이 여기, 에프비 여기. 맞아? 둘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분의 일 한 거. 즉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준 요 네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갖는 사다리꼴이 된다라는 거야. 사다리꼴. 이해됐어? 자, 그래서 이 좌변은 요 사다리꼴을 의미하고 우변은 에프엑스의 x축 그리고 x는 a, x는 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인데 얘가 크다 이 말이야. 얘가 크다. 이해돼? 이 함수의 넓이가 이 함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크다 라는 거니까 그래프가 A에서부터 B까지 어떻게 생겨야 돼? 곡선 부분이 이 두 점을 이은 선보다 위쪽에 그려져야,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져야 에프엑스, x는 a, x축으로 둘러싸인 이 초록색 부분 얘가 좌변이다 이 말인 거지. 얘가 더 넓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야. 이해돼? 그러니까 이 두 점을 기준으로 위쪽에 곡선을 갖고 있는 그래프의 형태를 찾아라 이 말이지. 빨간색은 안 돼. 아래쪽에 있으니까 이 빨간색 부분은 넓이가 더 작아서. 됐니?
그래서 일 번은 왜 안 돼? 일 번은 직선이니까 넓이가 똑같아지는 거지. 직선이니까 일 번은. 지금 일 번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잖아. 그래서 어떻게 잡던지 간에 A에서부터 B까지 둘러싸인 거의 넓이가 같은 거지, 같은 거. 그러니까 일 번은 안 되고. 이 번 아래로 볼록이니까 또 방금 그렸지, 이 번 안 되고. 삼 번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곡선이기 때문에 어떻게 잡던지 간에 항상 어 아니네. 삼 번도 아니구나. 이렇게 되니까 곡선이 밑에 있지. 사다리꼴 잡았을 때 삼 번 안 되고 사 번, 사 번이 되겠네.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잡으면 넓이가 크겠지. 오 번은 여기 또 직선이 있기 때문에 같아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안 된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이십구 번 정답은 사 번. 자, 일단 일곱 시니까 오 분 쉬었다가 삼십